손님을 불러놓고 좋은 걸 자기들이 먹어.
음. 아, 근데 저희가 오늘 사실은 먼저, 어, 이 본 순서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저희 협찬해 주신 분들 소개를 해야 되는데, 어, 협찬해 주시는 분들도 책이고, 또 오늘 주요 소재도 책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혼동이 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이건 좋은 책입니다. 예. 특종 이십 세기 한국사. 예. 한솔 수북에서, 어, 만든 건데요. 어, 이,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역사 인식을 심어줄 개념찬 현대사 책이다. 이렇게, 예, 말씀을, 예, 드리겠습니다. 시사돼지 톤으로 읽어달라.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저걸로 읽어줘.
누구? 김근태.
김근태 전 의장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김근태입니다. 어린이를 위한 역사 교과서 같은 책, 특종 이십 세기 한국사. 쫄지 않고 외세에, 신분제에, 독재에 맞섰던 우리네 삶을 담은 당당한 역사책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김대중 전 대통령 하죠.
이 다들 이 어렵다는 이 근현대사를 이 발랄하고 이 자유롭고 어, 말하자면 신랄하게 이 기술했어요. 이 남다른 역사책 이거 한번 요.
아, 그럼 조현오로 해줘, 조현오.
예. 안녕하십니까. 조현오입니다. 이런 식의 조기 교육은 반드시 필요하다. 엄마, 아빠, 선생님께 권하는데, 권하는데도 안 산다. 이러면 물대포를 쏴야 된다.
아, 마지막 한명숙.
음. 안녕하세요. 한명숙입니다. 이십일 세기를 읽고 싶다면 세상을 보는 정직한 눈, 한겨레 이십일. 아, 이게, 이게 아직 개발 단계라서, 아, 밑천이 드러납니다.
야, 그럼 박원순, 박원순.
박원순. 어, 이십 세기를 읽고 싶다면, 어, 특종 이십 세기 한국사를 읽어야 하는데, 어, 읽지 않는다면은, 어, 이거 정말 눈물이 나네. 예. 이번엔 마지막으로 이건희 회장.
어, 쫄지 않는 출판사 한솔수북이 협찬한다. 재용아, 너도 사라.
예.